어? 뭐 있어?
어, 은유 딱 뜨거워지니까 눈썹 빨개졌네.
어, 이건, 아니, 얼굴이 차가워서 그래. 그냥 손으로 얼굴, 얼굴을 해봐.
<laughs> 추운가 보다.
손으로 하면 안 차가워.
이렇게 해봐, 이렇게. 턱턱턱턱. 탁탁탁탁. 탁탁탁. 뿌이 해.
뒤로 가볼까? 우와, 바람 엄청 분다. <laughs> 은야, 인상 계속 쓰고 있다, 은유가. 은유, 아빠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은유, 이쪽으로 가봐, 이쪽으로. <laughs> 전기가 엄청나. 수증기. 우와. 은유, 아빠 보세요. 어, 의자는 추워서 지금 못 앉겠다. 은유, 아빠 보세요. 아빠. 너무 추워서 못 보겠어?
여기 약간 일본인 것 같다, 일본. 후쿠오카상 이렇게.